없어요.
안녕하세요. 부부낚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스크도 벗- 벗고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음, 어류정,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를 어류정 수로라고 그래야 되나 봐요.
음, 어류정수로.
어, 오늘도 아침에 저 강화를 망월수로 이강리수로 한번 훑어봤는데요. 어, 여기가 지금 수심이 한 일 미터 한 십, 이십 나오고 있고요. 바람도 솔솔 불고 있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낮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어, 햇볕은 이제 견딜만 하고요.
음, 구름이 하늘에 많아가지고.
어, 바람이 살살 불면서 하늘이 이렇게 구름이 아름답습니다. 어제까지 날씨도 짓궂고 비도 오고 하더니요. 아, 역시 이제 벌써 가을이 오려는 봅니다. 어, 논에는 벼에 이삭이요. 벌써 저렇게 여물고 있고요. 바람은 위에서 살살 불고요. 어, 바람 보이시죠? 적당히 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음, 삼 이대, 이육대, 또 이오대 이렇게 한번 던져볼까요? 항상 집사람은 이육 쌍포스가 있습니다. 어, 아쿠아텍 하고요. 글루텐 짝밥 쓰고 있습니다. 음, 전주에 한번 살짝 짬낚시를 왔었는데요. 어, 붕어가 아주 애기 붕어 얼마나 예쁜 게 그냥 서로 삼촌 오셨어요, 삼촌 오셨어요 하고 달라드는데 <laughs> 잠시 한 삼십 분에 한 대여섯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아, 그, 그 삼촌들이 나, 삼촌 삼촌하고 달려들던 붕애님들이 아직은 소식이 없는데요. 에, 지금 낚싯대 던져놓은 지 한 십오 분 됐습니다. 아, 오늘은, 어, 팔월 말이라 제가 마침 휴무가 돼서, 음, 강화, 저희는 낚시를 가는데 의정부에서 출발해 가지고 꼭 강화밖에 올 수가 없나 봐요.
어, 시원해. 바람 딸랑딸랑.
강화는 정말 낚시 천혜의 보고입니다. 아무데나 가서 낚싯대만 던지면 돼요. 단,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아, 정말 강화로 낚시 오시는 분들은요 정말 깨끗하게 쓰고 가십니다. 온 자리는 흔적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쓰시고들 가니까, 아, 정말 제가 다시 낚시 또 오고 싶은 곳이 강화입니다. 선두포는 좋은데 어, 그건 게가 자꾸 달라붙어요. 참게가 옆으로 찍찍 끌고 가고, 또 강준치가 또 성화를 부려서 오늘은 어, 어류정 수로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우, 시원해.
봤더니 아, 군데군데 이렇게 수초도 잘 발달돼 있고요.
산들바람이 불어가지고 시원해.
음, 주위에 조사님들이 군데군데 한 군데씩 있습니다.
세 사람이야.
근데, 근데 저희는 항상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 <laughs> 아무도 없는 곳에 이러고 앉았습니다.
있어봐야 세 사람. 오, 콩고가 하나 붙었다.
어, 제가 조금 설명을 더 하자면, 어, 이쪽으로 조금 더 나가면 보문사가 있고요. 여기는 어, 강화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요번에 어, 큰 고기도 튀고 그러네요. <laughs> 방송 중에 큰 고기가 튀니까 눈길이 나도 모르게 그리로 갑니다. 성모 대교를 건너서 바로 이렇게 쭉 있는 수로입니다. 어제 비가 온, 와서 그런지 어, 물색이 약간 뿌옇지만 아주 요, 요렇게 뿌연 게 오히려 맑은 물보다는 어, 낚시하긴 좋지요. 또 바닥에 밑걸림도 별로 없고요.
날씨 좋은데 입질이 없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초보자들 하기도 위험하지 않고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디 그럼 낚시를 한번 또 오늘도 즐거운 낚시 시작하겠습니다.